안녕하세요. 어, 씨알쌤이에요. 오늘도 고등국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어, 문제를 많이 풀었던 친구들은 선택지에서 정말 많이 봤던 개념이죠. 말 건네는 어조. 이게 도대체 뭘까? 시에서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오늘은 말 건네는 어조가 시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우리가 어, 말 건네는 어조라는 선택지가 나왔을 때 시의 어떤 부분들을 유념해서 찾아봐야 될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잘 머릿속에 유념해서 정리해 뒀다가 써먹으세요. 자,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드는 방법. 일단 여러분, 말을 건넨다라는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말을 하는 화자가 있을 거예요. 바로 하자. 말을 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말을 건네는 대상, 다시 말해 듣는 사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시에. 그러면 우리 듣는 사람을 청자라고 얘기하는데 이 듣는 사람을 시에서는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가장 듣는 사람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호격조사를 사용하는 거예요. 호격조사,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어떤 건지 기억나시나요? 어, 이름을 부르는데, 누군가를 불렀는데 그 부르는 말 뒤에 붙는 조사를 호격조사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음, 누군가를 부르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에서. 예를 들어 순이 이렇게 불렀어도 돼요. 그러면 거기에는 야라는 어, 호격조사가 생략돼 있는 거거든요. 이게 뭐 야라는 호격조사가 붙어있든 붙어있지 않든 누군가를 불렀으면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엄마가 내 이름을 불렀어요. 엄마가 내 이름을 뭐 예를 들어 도윤아 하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 나는 엄마를 이렇게 쳐다봤겠죠? 엄마가 뭐 하기를 기대하면서 쳐다봤어요? 듣는 청자인 나는 엄마가 나한테 어떤 말을 건넬지 궁금해하면서 엄마 쳐다봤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는 그 사람한테 말을 건네기 위해서 부른 거자, 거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호격조사를 쓰거나 누군가를 불렀으면 말 건네는 어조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명령형 종결어미를 사용해도 우리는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명령하는 거. 예를 들어 열심히 공부해라 했을 때 이 공부해라 라는 뭐뭐라 또는 해라 라는 명령형 종결어미는 어떤 말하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다시 말해 화자가 청자에게 말을 건넬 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는 자기 요청을 할 때 사용하는 게 명령형 종결어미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해라 라는 종결어미를 사용하게 되면 시에서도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청유형 종결어미 뭐뭐 하자 혹은 자가 있어요.
예 한번 보실까요? 열심히 공부하자. 자, 우리 청유형 종결어미라는 건 문법적인 성격을 보면 화자가 청자에게 함께 화자와 청자를 두 개를, 두, 둘을 같이 묶어가지고 설득하고 권유하고 싶어 할 때 사용하는 걸 우리가 청유형 종결어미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것 또한 이 종결어미의 속성 자체가 이미 청자를 포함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시에서 청유형 종결어미를 사용하게 되면 역시 청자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말 건네는 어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시에서는 아주 가끔씩 이 명령형과 청유형을 어, 상대방에게 쓰지 않고 나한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어, 듣는 사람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말 건네는 어조가 아니에요. 그럼 그냥 뭐냐? 의지적인 태도를 부각하는 그런 음, 종결 형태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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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나는 뭐 뭐라고 얘기할까요? 나는 뭐 열심히 열심히 나는 열심히 운동하자. 뭐 이런 말을 현실에서도 그냥 쓸 수 있잖아요. 아, 누구누구야, 나는 열심히 공부하자. 나는 열심히 운동하자. 이런 말을 썼을 때는 여기에는 어떤 특별한 상대방이 만들어지지 않죠. 그냥 자기 의지를 말하는 그런 청유나 종결이, 청유나 명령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가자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은요. 경어체 종결어미 하십시오체와 해요체를 사용하게 되면 역시 말 건네는 어조가 만들어집니다. 경어체라는 거는요, 존칭의 종결어미를 말해요. 선생님이 예를 가지고 왔으니까 예를 통해서 요건 기억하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여러분, 음, 여러분들이 학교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엄마한테 인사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여기 비읍니다 있잖아요. 이 비읍니다가 상대 높임법 중에 아주 높임인 하십시오체예요. 하십시오체. 하십시오체의 평서형 종결 형태가 비읍니다로 끝나죠. 학교 다녀왔습니다의 비읍니다예요. 이거는 여러분 누구를 높이는 말이에요? 네. 듣고 있는 엄마를 높이는 말이죠. 또는 뭐 듣고 있는 아버지라든지 할머니라든지 이런 분들을 높이는 말이잖아요. 이렇게 상대방을 높이는 표현을 시에서 썼다 그러면 이것도 상대방을 염두에 두고 그를 높이는 표현을 쓴 거기 때문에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이것과 비슷한 두루 높임이라고 우리 얘기하는 해요체. 학교 다녀왔어요. 우리 보통 이제 엄마한테 쓸 때는 이게 아주 공식적인 관계가 아니고 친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해요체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두루 높임체라고 얘기하는데 역시 상대방을 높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학교 다녀왔어요도 상대방을 만들어내요. 다시 말해 화자가 청자를 만들어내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경어체 종결어미 또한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게 됩니다. 자, 네 가지를 정리해 놓고 가시면 돼요. 네 가지. 다시 한번 첫 번째, 호격조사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름을 부르는 거죠. 두 번째, 명령형 종결어미 뭐뭐 해라. 세 번째, 청유형 종결어미 뭐뭐 하자. 자, 요 두 개, 명령형과 청유형은 나한테 쓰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해야 한다고 했어요. 마지막, 경어체 종결어미 비웁니다와 해요체. 네, 요 네 가지를 기억해 놓고 가시면 말 건네는 어조가 뭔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정리가 된 거예요. 자, 실제 사례 한번 보실게요. 일 번. 꿈을 아느냐 네가 물으면 플라타너스. 너의 머리는 어느덧 파란 하늘에 젖어있다. 오, 오, 말 건네는 어조 쓰였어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따가 확인해 보세요. 이 번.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 뭐뭐 하자? 어, 청유형이 쓰였네요. 아, 이거 말 건네는 어조일까요? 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삼 번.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진두강 앞마을에 와서 웁니다. 어, 비웁니다. 뭐였을까요? 비웁니다. 말 건네는 어조 만들어내나요? 어, 아까 배웠던 개념이랑 잘 생각해 보세요. 사 번. 충분히 흔들리자 상한 영혼 이어. 어, 이 이어가 뭐더라? 이어가 호격조사. 충분히 흔들리며 고통의 궤로 가자. 어? 가자? 자, 뭐뭐자? 아, 이거 뭐더라? 청유형 종결어미였었잖아요. 네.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냈을까요? 네. 오 번. 피하지 마라. 말아라. 뭐뭐 해라. 어, 이거 뭐더라? 어, 말, 말 건네는 어조 만들까요? 빈들에 가서 깨닫는 그것, 우리가 늘 흔들리고 있음을. 네. 아, 인생은 계속 흔들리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도 피하면 안 된대요. 피하지 말아라. 말 건네는 어조 만들어냈나요? 네, 어, 여러분 제가 예를 다섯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다섯 개 안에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사실은 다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는 어, 말 건네는 어조가 사용된 게 아니에요. 다 체크가 되셨나요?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 번. 네, 플라타노스야. 플라타노스 불렀어요. 호격조사가 숨어있기 때문에 플라타너스가 청자예요. 말 건네는 어조가 쓰인 거죠. 이 번, 나는 가자. 청유형 쓰였죠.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세요. 자신에게 썼어요. 그때는 의지를 부각하는 것일 뿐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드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었죠. 삼 번, 비웁니다. 네, 비웁니다 뭐였죠? 하십시오체였었죠. 경어체 종결어미 활용됐기 때문에 말 건네는 어조.
사 번 상환영원 이어 호격조사. 고통에게로 가자. 자, 청유형 종결어미. 둘 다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내는 구성 요소들입니다. 오 번 피하지 말아라. 네, 명령형 종결어미를 썼죠. 역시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냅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래서 말 건네는 어조와 관련이 없는 하나를 골라라 하면 이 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말 건네는 어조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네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명령형과 청유형은 예외 조항들이 좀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면 다양한 문제들, 말 건네는 어조와 관련돼서 다양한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풀어가실 수가 있겠죠. 문학에는 이렇게 좀 우리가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개념들이 있어요. 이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학의 선택지를 봤을 때 이거를 본문이랑 연결해서 잘 찾아내지 못하고 그냥 찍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개념들은 좀 귀찮아도 잘 정리해 놓고 부지런히 써먹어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훈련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